안녕하세요. 어, 중고차의 모든 것, 어, 자동차 정비기사, 가스기사 <laughs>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순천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아, 영수씨 가성비 좋은 엘피지 차량 좀 소개해 주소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말씀하시길래 제가 예전에 근무하던 이 순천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성비가 좋은 K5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K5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 차량을 소개할, 소개할 건데요. 파노라마 선루프, 어, 그리고 옵션 등, 옵션 등이 상당히 짱짱합니다. 차돌이 김영수의 보고서는요, 늘 소박합니다. 그래서 주위 분들이 왜 자네는 전문적으로 하지 않는가, 왜 다른 유튜버, 유튜버들처럼 그렇게 말 잘하고 그러지 못하는가 그렇게 하, 하시더라고요. 허나 저는 정중하게 그분께 말씀드렸, 말씀드렸습니다. 어눌함, 어눌함과 정직함이 저의 생명이고요. 자동차는 쇼, 쇼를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고객님께서 만족하시면 어, 저는 자동차를 소개해 드립니다. 한마디로 푸시 작업, <laughs> 푸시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고객님께서 선택해 주신 매물, 뭐 엔진 하체, 가장 중요한 게 엔진하고 냉각수입니다. 자동차는요, 엔진하고 냉각수, 미션 오일 이 세 가지만 잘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삼십만 킬로 넘게 탑니다. 지금 국산차가, 국산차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오일 미세누유가 사, 살짝이 있을지언정 일 년에 한 번씩 엔진오일 교환할 때 교환해 주시면 되고요. 엔진오일 보충, 냉각수 보충만 잘해도 국산차 삼십만에서 오십만 킬로 타집니다. 더군다나 엘피지 차량은 오십만 킬로 타져요. 제 차가 삼십오만 타고 있거든요. 한번 K5 프레스티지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꾸밈과 편집이 없는 차돌이 김영수의 K5 영상 보고서입니다. 오십팔 소 삼삼팔팔. 앞에 본네트, 아, 아, 본네트가 아니고 앞에 범퍼 사고 있어요. 딱 교환한 태가 나죠? 그, 그리고는 그 외에는, 어, 사고 유무가 없습니다. 어, 가스기사로서 한번 가스차에 대해서 빠삭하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원 소개합니다. K5, 잠깐만요. 네, 이렇게 K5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K5 프레스티지 엘피지 이천십이 년 구월식, 파노라마 선루프, 버튼 시동, 스마트키, 핸들 열선, 성능 최상, 각종 경정비 완료를 했습니다. 제가 보장하고요. 단순 아까 범퍼 사고 있었죠? 엘피지 차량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가격은 팔백육십만 원이라 기재, 기재되어 있는데 차돌이 김영수 어, 풀 세일 칠백팔십만 원에 도전합니다. 칠백팔십만 원. 기억하십시오. 칠백팔십만 원. 이 차의 특징은 어, 노, 어, 낭만 있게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파노라마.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어, 주행거리가 십육만 킬로고요. 십육만 삼백 킬로미터. 프레스티지답게, 프레스티지답게 파노라마 선루프 징. 그리고 요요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제 엉덩이가 슉슉 움직이거든요. 이거는 등 쿠션, 이거는 높낮이, 어, 이게 높낮이, 이거는 허리 각도, 이건 등 쿠션. 파노라마 선루프 문 닫겠습니다. 이 차 아무래도 빨리 팔릴 거라 예상됩니다. 근데 단점으로는 내비가 없어요. 프레스티지인데 내비는 어떻게 제가 최저 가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그래요. 가격 칠백팔십만 원인데 <laughs> 내비게이션 포함 팔백만 원 도전. 그래요. 내비게, 내비게이션 포함 팔백만 원입니다. 일반 사람들 내비게이션 달래, 달라면은 한 사십만 원 달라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달리면은 좀 저렴합니다. 대략 이십팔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하는데 차돌이 김영수가 내비게이션 달아서 팔백만 원에 소개하겠습니다. 에어컨 바람 겁나 시원하고요. 프레스티지답게 스마트키, 열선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는 그런 큰 의미가 없습니다. 가죽 시트. 어, 이런저런 뭐 중원부원 하기 싫습니다. 엔진 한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 지금 이 이천십, 어, 이 차가 이천십이 년도 구월 제품이거든요. 이천십이 년 구월. 근데 이천십일 년 칠월부터 세타 엔진에서 누 엔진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 특징으로는 연비가 대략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향상이 됐어요. 그리고 견고성과 내구성이 더 튼튼해졌고요. 한번 봐볼게요. 보십시오. 사고 유무는 여기 휀다밖에 없죠. 본네트 없고 휀다하고 범퍼 이거만 있어요. 여기 휀다하고 앞에만 이렇게 먹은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라디에이터 냉각팬은 안 먹었어요.
즉흥적으로 냉각수 확인 들어갑니다. 십육만 킬로미터 탔기 때문에 이렇게 사고가 나줌으로 인해서 냉각수를 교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말인즉 뭐냐면은 십육만 킬로미터 동안 완전 무사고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냉각수 교환한, 그 냉각수를 교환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주 깔끔하죠. 아주 깔끔한 초록색입니다. 이게 뭐, 무슨 말이냐면요, 완전 무사고가 좋은 것이 아니라 완전 무사고잖아요. 그러면은 차에 신경을 안 써요. 근데 이렇게 한번 간단한 접촉사고로 인해서 라디에이터 팬, 라디에이터 다 갈고 냉각수까지 딱 교환해 준 것이 훨씬 좋은 제품입니다. 이유인즉 싸고 좋은 차는 그래야 돼요. 뚜껑 꽉 잘 닫았고요. 이게 고객님들 혹시 냉각수 점검하실 때 이 압력식, 압력식 캡이거든요. 이걸 잘 닫아줘야 됩니다. 한마디로 압력 밥솥의 원리예요. 냉각수 비등점이 구십 도에서 백십 도까지 올려주는 압력식 캡을 잘 닫아줘야 합니다. 엔진오일 이렇게 깨끗한 거 보셨습니까? 엘피지 엔진의 특징이에요. 지시, 지시 마력, 곧 폭발 마력이 가솔린보다 약간 적은데 그만큼 정숙하고요. 오일이 깨끗합니다. 뒷좌석에서 보면요, 이게 연비가 얼마나 잘 나온가 알 수 확인하냐면요, 마후라 있잖아요. 마후라에 우리 머플러라고 그러죠. 머플러. 머플러에서 나오는 연기를 보면은 연비가 좋은지 안 좋은지 짐작을 할 수 있어요. 보면요, 비가 와서 그런데 이게 검정 그 그름이 전혀 없죠. 이 말은 뭐냐, 완전 연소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연기가 하나도 안 나온 것이 완전 연소가 되는 제품이고요. 이 차 내비게이션 장착 포함해서 어, 차돌이 김영수가 차량 가격 팔백만 원에 어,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어, 연식이 얼마 안 됐는데 딱 십 년 됐죠. 십 년 됐는데 탱크를 열어보니까 가스 냄새 일체 나지 않습니다. 아주 향긋하거든요. 뒷좌석, 뒷트렁크 먹은 흔적이 없죠. 스페어 타이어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제가 봐서는 이 차 타시면 이제 십육만 킬로인데 앞으로 한 정기적인 관리 일 년에 한 번씩만 카센터 들어가 주시면, 카센터에서 예방 정비해 주시면 이 차 사십만 킬로미터 넘게 탑니다. 오십만 킬로미터에 도전해 보십시오. 그래요. 중고차 한번 제대로 소개하고 함께, 어, 웃고 함께 기뻐하는 그런 재밌는 삶을 살고 싶은 대광 영광의 아버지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